단색화의 거장이자 한국 현대 추상미술 발전에 선구적인 역할을 주도한 박서보 작가의 작품이 이번 케이옥션 경매에 출품되었습니다. 불어로 쓰기라는 의미의 묘법 시리즈는 1967년에 시작하여 50여 년 동안의 조형적 변주를 통해 작가 일평생의 화두가 된 작업입니다. 초기의 묘법은 유백색의 물감 위로 연필을 긋는 행위가 캔버스에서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되었으며, 1980년대 초반에 시작된 중기 묘법은 한지를 바른 후 재료가 마르기 전에 긁고 밀어붙이는 행위의 반복 속에서 닥종이의 물성을 극대화하여 지그재그 묘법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후 후기 묘법에 해당하는 90년대의 묘법은 막대기나 자도구를 이용해 선의 표현이 단순화되는 직선 묘법으로 나타나고, 2000년대에 이르러서는 무채색 모노톤에서 화려하고 밝은 색채의 묘법으로 변신을 거듭합니다. 2006년에 제작된 이번 출품작 묘법 넘버 060 730은 2000년대 후기 묘법의 작품으로 진달래빛을 띠는 분홍 색채가 특징입니다. 이 시기의 작업은 수직 패턴의 화면 구성을 바탕으로 강렬하고 선명한 색감들을 사용합니다. 마치 수행자처럼 반복되는 신체 행위를 통해 만들어진 화면은 빛의 방향과 시선의 움직임에 따라 달리 보입니다. 강렬한 색감 속에서의 질서정연한 패턴들은 조화를 이루어 고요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박서보의 색채 묘법 시리즈 중에서도 붉은 색조는 미술 시장에서 특히나 더 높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도를 통해 한국 현대 추상미술의 맥을 이끌어온 박서보 작가의 강렬한 색채 묘법을 이번 경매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